손흥민 선수의 LAFC 이적은 단순한 선수 이동이 아니라 LA라는 도시와 한인타운 그리고 미국 축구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스포츠를 넘어선 문화적 현상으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입니다. LA 한인타운을 중심으로 축제 분위기가 조성되고 손흥민 테마 메뉴와 굿즈가 등장하는 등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한류와 한국 문화를 미국 내에 확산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러한 현상이 한인 커뮤니티를 넘어서 미국 주류 사회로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K-팝, K-드라마와 함께 손흥민이 한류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는 문화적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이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토트넘 시절을 돌아봐야 합니다. 토트넘에서의 손흥민 대우와 레비 회장의 운영 방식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레비 회장의 짠돌이 운영은 팬들과 전문가들로부터 지속적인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토트넘과 팀에 대한 헌신을 보여왔습니다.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우승 등의 업적을 통해 클럽 역사에 한 획을 그었죠. 토트넘은 손흥민을 마케팅에 적극 활용했지만 정작 선수 대우나 팀 보강에는 소극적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LAFC는 손흥민에 대해 완전히 다른 접근을 보이고 있습니다. LAFC 구단주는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을 단순한 선수가 아닌 문화 아이콘으로 활용하려는 의지를 분명히 밝혔는데요. 이는 토트넘과는 차원이 다른 비전입니다. LAFC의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은 눈에 띕니다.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 다양한 손흥민 관련 상품을 출시하고 있죠. 손흥민 관련 유니폼, 티셔츠, 머플러, 머그컵 등 다양한 상품이 출시되며 LAFC와 손흥민 모두에게 경제적 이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관련 굿즈 판매 수익의 4%를 손흥민에게 지급하는 계약 조건이 있을 정도로 상업적 가치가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는 선수의 마케팅 가치를 인정하고 그에 상응하는 대우를 해주겠다는 구단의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며 토트넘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현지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손흥민의 영입으로 LAFC뿐 아니라 MLS 전체의 관심과 인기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손흥민 관련 SNS 게시글과 영상의 조회수가 기존 MLS 평균을 크게 상회하며 리그의 글로벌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스타그램과 틱톡에서는 손흥민 관련 콘텐츠들이 바이럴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MLS 공식 계정의 손흥민 관련 게시물들은 평소보다 5배 이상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죠. 이는 MLS 전체의 관심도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렬한 반응은 경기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이 출전하는 경기의 티켓 판매율이 평균 30% 이상 증가했고 원정 경기에서도 손흥민을 보기 위한 팬들이 몰려들고 있는데요. 이는 리그 전체의 수익 증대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팀 내에서의 손흥민의 영향력도 상당합니다. 손흥민의 합류로 LAFC의 전력이 강화되고 팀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손흥민의 전술 이해도와 경기장 내의 영향력에 대해 감독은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 미치는 긍정적 영향이 큽니다.
훈련장에서의 프로페셔널한 자세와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조원들이 팀 전체의 수준 향상에 기여하고 있죠. 이는 리그 전체의 경기 수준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팀 동료들 역시 손흥민의 합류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공격진 선수들은 손흥민과의 호흡을 통해 새로운 전술적 가능성을 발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EPL에서 쌓은 경험과 노하우가 MLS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2027년까지의 장기 계약에 2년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어 안정적인 환경에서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LAFC의 레전드가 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특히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새로운 전성기를 준비하고 있는 손흥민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미국에서의 경험이 월드컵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현지 적응과 컨디션 관리 측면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LAFC에서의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를 넘어서 브랜드 그 자체가 되고 있습니다. 구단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마케팅 전략을 수립했고 이는 이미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죠. 아시아 시장에서의 LAFC 인지도는 손흥민 영입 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손흥민 효과로 인한 티켓 판매 증가, 굿즈 판매 급증, 스폰서십 가치 상승 등이 LAFC의 수익 구조를 크게 개선시키고 있는데요. 이는 MLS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손흥민이 보여주고 있는 프로페셔널한 자세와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MLS로 이적한 손흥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티켓 구하기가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 그래도 직접 보고 싶네. LA 한인타운이 이렇게 활기차진 건 처음 보네. 정말 대단한 변화인데 손흥민 효과가 이렇게 클 줄 몰랐다. 굿즈 4% 수익 배분이라니 LAFC가 정말 똑똑한 계약을 했네. 선수도 구단도 윈윈하는 구조인 것 같다. EPL에서 MLS로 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응원한다. 새로운 도전이니까 존중해야지. 33살의 새로운 도전이라니 손흥민의 열정이 정말 대단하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보여주는 듯. MLS 전체가 손흥민 덕분에 주목받고 있어서 좋다. 리그 전체의 수준도 올라갈 것 같네. 토트넘 팬으로서는 아쉽지만 LAFC에서 잘하길 바란다. 레비 회장이 너무 아쉬운 선택을 했네. 한국 문화가 미국에서 이렇게 확산되는 게 신기하네. K-팝에 이어서 K-풋볼도 뜨는 건가? 2026 월드컵 때 홈 어드밴티지가 있을 것 같아서 기대된다. 미국 적응하면 더 좋은 경기 보여줄 듯. 손흥민 테마 메뉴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더라. 한국 음식 처음 먹어봤는데 중독성이 있네. MLS 수준이 EPL보다 낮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재미있을 듯. 손흥민이 리그 수준을 끌어올릴 것 같다. LAFC 유니폼 주문했는데 배송이 너무 오래 걸리네. 인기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기다릴 만하다. 손흥민 덕분에 축구에 관심 갖게 됐다. 고맙다. 이제 MLS 경기도 챙겨보게 될 것 같네. LA 교통체증이 더 심해질 것 같아서 걱정이네. 경기 있는 날엔 일찍 출발해야겠다. 손흥민의 프로정신은 정말 본받을 만하다. 33살에도 이런 열정을 보이다니 대단하네. 티켓값이 너무 올라서 일반 팬들은 보기 어려워졌네.
좀 아쉽긴 하지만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뜻이겠지. SNS에서 손흥민 영상만 계속 뜬다. 인기가 대단하네. 조회수도 다른 선수들과는 차원이 다르더라. 젊은 선수들에게 좋은 멘토가 될 것 같다. EPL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걸 가르쳐줄 수 있을 듯. 마케팅은 좋은데 실제 경기력은 어떨지 궁금하네. 나이가 있으니까 체력적으로 괜찮을까 싶다. 손흥민 머그컵 샀는데 디자인이 정말 예쁘다. 매일 커피 마실 때마다 손흥민 생각날 것 같네. MLS가 글로벌 리그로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 같네. 손흥민 같은 스타가 와야 리그가 발전하는 듯. 레비 회장 이야기 들으니 토트넘이 정말 아쉬웠겠다. 그런 충성스러운 선수를 놓치다니 바보 같네. 한인타운 분위기가 정말 좋아졌네. 자주 가게 된다. 손흥민 덕분에 한국 문화도 더 알게 되고 2027년까지 계약이니까 오래 볼 수 있어서 좋다. 옵션까지 있으니까 더 오래 있을 수도 있겠네. 손흥민 때문에 축구 규칙 공부하기 시작했네. 오프사이드가 뭔지도 이제 알겠더라. LAFC 경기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것 같다. 예전보다 훨씬 열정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네. 굿즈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살지 고민되네. 다 사고 싶은데 지갑 사정이 허락하지 않는다. 팀 동료들도 손흥민에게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다. 훈련 영상 보니까 다들 열심히 따라하더라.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살만한 가치는 있네. 품질도 좋고 디자인도 마음에 든다. 손흥민 덕분에 MLS 경기 보는 재미가 생겼다. 예전엔 관심 없었는데 이제 매주 챙겨본다. 원정 경기도 손흥민 보러 가는 팬들이 많아졌네. 다른 도시 경기장에서도 손흥민 유니폼 많이 보인다. 전술 이해도가 높아서 감독도 만족하는 것 같다. EPL에서 쌓은 경험이 정말 도움이 되는 듯. 글로벌 스타가 우리 리그에 온다니 정말 기쁘네. MLS도 이제 세계적인 리그가 되는 건가? 손흥민 티셔츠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졌다. 길거리에서 손흥민 유니폼 안 보는 날이 없네. 2026 월드컵이 더욱 기대되네. 미국에서 적응한 손흥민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다. 손흥민의 성공이 다른 아시아 선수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다. 아시아 축구의 위상이 높아지는 듯. 레전드가 되겠다는 포부가 정말 멋지네. 응원한다. LAFC에서도 토트넘에서처럼 역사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네. 이상으로 손흥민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